안녕하세요. 여기 보이는 것이 제가 쓴 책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 책에 소개한 자작 도장 부스입니다. 에어스프레이 부스. 이렇게 부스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에어스프레이건 사용을 하면은 가운데 이제 필터가 있고요. 필터를 거쳐서 이게 페인트 분진입니다. 전부 굳어 가지고 이제 오늘 필터 교체를 하는 거예요. 여기 시로코 팬이 회전을 해 가지고 여기 지금 계속 나가는 중입니다. 지금. 야, 이게 엄청납니다. 이게 이제 페인트가 여기 필터에 걸려 가지고 지금 굳어 있는 상태고요. 먼지가 나니까 지금 시로코 팬, 여기 불이 켜진 거는 스위치를 켜면은 시로코 팬이 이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페인트가 여기 걸러져 가지고 분진이 남아서 막 이렇게 흙이나 돌같이 된 것, 이거는 이제 따로 이제 분리수거를 해야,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배출을 해야죠. 이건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이게 산업 폐기물이라고요. 근데 이거 뭐 쓰레기 봉투 한 봉투 한 반 봉투밖에 안 되는데 산업 폐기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종량제 봉투에다 넣어서 버려야죠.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페인트입니다. 이거를 뭐 땅에다 묻거나 이러면 안 돼요. 종량제 봉투로 담아서 버려야죠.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시골이니까 지금 뭐 제가 손으로 막 하는데요. 이게 이제 도시에서 요즘 아파트에서도 이거 도장 부스 만들어 가지고 에어스프레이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 진공 청소기로 해야 됩니다. 여기는 시골이기 때문에 탁 트인 자리니까 사실 에어스프레이 부스가 없어도 누가 말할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이 페인트 분진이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제 만들어 사용하는 거고요. 에어를 여기 시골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원래 진공 청소기로 다 빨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시로코팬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먼지는 그냥 뭐 완전히 뭐 싹 빨아들입니다. 이게 TIF190, TIF190FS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요 소형 시로코팬 중에서는 제일 큰 겁니다. 시골이니까 이게 소리가 좀 크기 때문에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 시골이니까 이렇게 한 거고, 요거 flexible도 그죠? 여기 이렇게 밖으로 빼는 호스도 두꺼운 200mm 관도 있어요. 샀어요. 샀는데 여기는 뭐 그냥 나가는데 뭐 할 필요도 없잖아요. 여기는 뭐 그냥 여기 야외니까 시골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했고, 자, 이 필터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가 이제 아까 이게 어디 갔습니까? 요거 철, 이게 저거라고요. 가운데 놓은 철사가, 철물점에 가면은 이 바닥 보일러 깔 때 여기 있잖아요. 엑셀 파이프가 붕 뜨잖아요. 그러면 바닥에다가 이 철사를 놓고 여기다 엑셀 파이프를 원하는 대로 구부려서 이게 묶는 거라고요. 콘크리트 세면하기 전에 엑셀 파이프가 붕 뜨지 않게 요걸 사다가 절단기로 잘라 가지고 여기 맞춰서 끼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게 필터입니다. 필터, 부직포 필터 10mm 짜리를 저는 구입을 했고요. 요거를 이제 여기 요거보다 좀 길게 잘라야죠. 충분히 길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위아래로, 그러니까 양쪽으로 길게 넣는 거예요. 여기서 시로코펜이 빨아들이면 쫙 달라붙는다고요. 달라붙고 여기다 요걸 또 끼운다고요. 요거 아까 얘기한 보일러, 바닥 보일러 시공할 때 엑셀 파이프 묶는 이게 이거 철망이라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렇게 놓고 요 철망이 지금 있는 겁니다. 가운데에 있고 부직포 필터를 놓고 이 철망을 또 넣어 가지고, 사실 이 철망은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지만 제가 써보니까 이게 가장자리가 자꾸 뜨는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요거는 지금 내 손으로 저거 했습니다. 자, 지금 에어스프레이건이 저는 제 책에도 소개했습니다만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페인트 분진은 필터에서 다 걸러주고 여기는 맑은 공기만 나가니까 여기 뭐 아무것도 안 나가는 것 같죠. 지금 강력한 시로코펜 회전을 하니까 여기는 뭐 깨끗하잖아요. 이게 분진은 이 필터에 다 걸러지고 여기는 맑은 공기만 나간다고요. 그래, 아파트 같은 곳에서 하려면 요거보다 작은 모델을 써야 돼. 시끄러우니까. 그리고 flexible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창밖으로 내보내야죠. 그럼 맑은 공기만 나가니까 밖에서는 모른다고요. 안에서 이 에어스프레이건을 하는지 뭘 하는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저 에어스프레이건 도장 부스지요. 에어스프레이 부스 필터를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저희 필터 교체 주기가 좀 너무 길었어요. 이렇게 많이 생기기 전에 교체를 했어야 되는데, 여긴 시골이니까 뭐 사실 이거 없어도 되니까 그냥 썼는데요. 이게 자꾸 이제 아무래도 요즘은 그리고 이제 제가 다 수성입니다. 처음에는 유성을 써가지고 여기에 막 페인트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건 수성이라 인체에 그렇게 해롭지도 않아요. 이거 없이 그냥 쏴도 뭐 옆에서 거의 냄새도 안 납니다. 유성 페인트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수성 페인트고요. 그러니까 도장 부스 만드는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에도 내가 두 번, 세 번 나누어 올렸고요. 제가 쓴 책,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 책에 아주 자세하게 기술을 해 놓았습니다. 특히 이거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이기 때문에 에어스프레이건을 종류, 사용법, 이게 에어스프레이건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어려워요. 저는 남보다 재주가 10배나 많은 사람인데요. 이런 저도 만 1년을 연습해서 터득을 한 겁니다. 대단하죠. 1년 연습해서 터득했다는 것도 대단하고 책까지 썼잖아요. 그만큼 이제 에어스프레이건에 대해서는 이제 완전히 터득을 했으니까 그렇게 한 거고요. 에어스프레이건은 단순히 에어스프레이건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콤프레셔에 대해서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페인트에 대해서도 완전히 그냥 제가 통달을 해야 돼요. 물론 페인트를 저도 다 알지는 못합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어떠한 사람도 페인트에 대해서 다 아는 사람은 없어요. 왜? 페인트 종류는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사용해 본 페인트의 종류에 대해서만 기술을 했고요. 에어스프레이건도 여기 지금 뭐 이것만 해도 한 20개, 요 작은 것도 한 20개, 뭐 작은 거는 여기 좀 살짝 보이는데요. 콤프레셔도 한 서너 대. 지금은 저 에어뱅크 3.5마력짜리 콤프레셔를 사용하는 겁니다. 3.5마력이나 2.5마력이나 5마력이나 이게 최고 압력이 8kg 올라가는 건 똑같아요. 그러나 2.5마력 가지고 만일에 에어스프레이건을 쓴다 그러면은 8kg 압력이 올라갔을 때는 잠깐 한두 번 칙 분사하고 나면은 이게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2.5마력이 다시 8kg까지 올라가려면 한 10분 정도 계속 돌아가야 되고, 그리고 다시 에어스프레이건을 쏘면은 또 칙 하면 에어가 빠지고 또 한 10분 정도 돌아가야 되니까 결국 2.5마력 가지고 에어스프레이건 사용을 하면 2.5마력 콤프레셔가 하루 종일 돌아가는 현상이 생긴다고요. 그러면 콤프레셔가 견딜 수가 있나요? 열이 나서 녹아버리죠. 이게 3.5마력을 쓴 이유가 압력은 똑같아요. 2.5마력이나 3.5마력이나 4마력이나 5마력이나 압력은 8kg 똑같지만 에어 생산량에 있어서 이거는 뭐 비교가 안 되죠. 지속적으로 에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에어스프레이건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도장 면적이 넓은 건축 도장, 집 도장 이런 거 할 때는 여러 사람이 뭐 두 사람 이상이 이거 에어스프레이건을 쓴다 그러면은 콤프레셔 두 대 가져가느니 5마력짜리 콤프레셔를 쓴다고요. 5마력짜리를 쓰면은 요 둘이 써도 에어가 충분하게 나오니까, 에어 생산량이 그만큼 많으니까요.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막 에어 콤프레셔 어마어마하게 큰 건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현장용으로 작게 생긴 에어스프레이 콤프레셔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런 작은 콤프레셔는 제가 사용하는 거는 10분 이상 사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요거 10분이 아니라 한 10초도 안 되죠. 한 10초 치라고. 요거 이제 또 제가 제 책에 소개한 페인트 건조기, 페인트 회전 건조기 또 건조시킬 때까지 쉬었다가 또 한 10초 잠깐 분사하고, 그러니까 콤프레셔가 하루 종일 쓴다고 하더라도 실제 돌아가는 건 한 10분 쓰고 또 뭐 한 10분이나 20분 쉬었다가 또 쓰고 그러니까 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